자, 순환소수 또 간단히 복습하고 갈게요. 어, 영 점 이사삼칠이라는 놈의 순환소수, 순환마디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얘는 뭘 말하는 거예요? 영 점 이 사삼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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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삼칠을 말하는 거죠. 얘를 분수로 변환하면 어떻게 식이 됩니까?
구백구십, 아, 구천구백구십,
어, 구구구공을 적죠. 왜 이렇게 적죠? 뒤에서부터 순환마디가 세 개니까 순환마디만큼 구를 적어주고 순환마디가 없는 소수, 그 소수점 아래 부분을 영으로 적어야 돼요.
영,
그렇죠? 그리고 분자에는 뭘 적어요? 여기는 숫자를 그대로 한번 이사삼칠을 그대로 적고요.
이사.
거기서 뭘 빼요? 빼기 순환마디가 없는 놈만 딱 뺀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네. 요게 순환소수의 분수 변환법이야. 요건 중학교 때 다 배웠을 거니까 복습만 하고 넘어가고요. 그럼 지금 문제를 봐. 첫, 각 항은 실수이고 첫째 항이 저놈이고 네 번째 항이 저런 등비급수? 자, 그러면 내가 얘를 분수로 바꿔볼게요. 그럼 뭐라고 적어야 돼? 구십분의 이십육 마이너스 이니까 구십분의 이십사라고 적으면 되겠죠?
답 나왔어.
네 번째 항은 뭐라고 적어야 돼요? 구십분의 삼이라 적으면 되죠? 됩니까? 그러면 이게 에이 원이고 이게 에이 포래요. 에이 원이고 에이 포래. 그럼 여기가 지금 몇, 몇 칸을 간 거야? 세 칸 간 거지. 공비가 세 번 곱해졌더니 몇 배가 됐어요?
공비, 공비 이분의 일.
팔분의 일이 된 거죠? 그럼 공비는 이분의 일이겠네? 이분의 일 세 번 곱해서 팔분의 일이 된 거니까. 아, 그럼 초항 나왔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무한등비급수의 합을 구할 수 있겠죠? 계산만 합니다. 초항 구십분의 이십사, 공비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그냥 이만 곱하면 될 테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? 좋아. 사십오분의 이십사라고 적으면 되겠네. 이렇게.
아, 안 돼요. 그냥 구십 분의 구십 분의 이십사, 구십 분의 사십팔이 나요.
이것도 약분 됩니까? 아, 그러네. 어, 얘를 다시 구십분의 사십팔로 바꿔야 돼. 왜 그럴까?
저렇게 돼 있잖아요.
어, 문제가 순환소수 형태로 돼 있죠?
네.
맞아요? 음, 사실 약분을 그래서 안 하고 이렇게 적어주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순환소수 형태로 바꾸고 싶으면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니?
사 번?
영 점 뭐라고 적어야 돼?
삼 번 아니야?
뭐
사십팔 이렇게 적으면 되니?
구십분의
일단 구십이니까 여기 뭐가 뭐가 숫자가 들어가 있는데 어, 여기만 이렇게 순환, 순환마디가 붙어 있겠죠?
뒤에만 붙어요.
그건 분명하지? 그러면 이거 이거에서 얘를 뺐을 때 사십팔이 나오게끔 적당히 숫자를 만들어주면 되겠네? 그럼 오십삼이면 되지 않나? 오십삼이면 오십삼에서 오를 빼면 사십팔이 나오잖아.
그러네.
그치요? 맞죠? 이게 헷갈리는 사람은 직접 다 해봐도 되고요.
네.
어.
저 이십사에서 삼으로 됐잖아요.
이거?
아니, 이십, 저 이 문제.
어어어.
그거 그냥 분자에다만 등비 합쳐도 돼요?
분자에다가만?
방금 그랬는데 다 맞았는데.
다 되겠지. 마지막에 구십을 분모로 붙여줬겠지.
네, 맞.
그래도 돼요. 그래도 됩니다. 상관없어요. 됐죠?
끝.
넘어갑시다.